그 다음에 둘째는 이제 처져서 그렇다 그랬잖아요.
네.
그 처져서 그렇던데 집에서 뭐 하는 방법은 계속 잠만 자시면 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강남 일, 이 원장의학박사 김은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펙트 마케팅 이상재 대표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그 살이 좀 많이 찌시거나 좀 이제 홀쭉하신 분들, 일명 땅콩 얼굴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땅콩형 얼굴에 대해서 오늘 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그러면은 패인 얼굴이 생기는 이유는 어떤 건가요?
쉽게 말해서 이제 광대가 있고 코밑이 꺼져 있고 다시 턱 쪽 신보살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눈사람이나 뭐 땅콩이나
네. 어? <laughs> 네.
원인은 처져서 생긴 원인이 제일 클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던, 위에 있던 게 내려와서 여기 있던 중간에 있던 부분이 어떤 원인에 아니면 선천적으로 꺼져 있던가. 근데 이제 그게 처져서 밑에서 뭉쳐서 더 이상은 못 내려가니까 V라인이 아니라 U라인이 돼 있는 거죠, 턱은.
음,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런 경우가 이제 땅콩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처져서 원인이 그런 거니까 처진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올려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꺼진 거는 채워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필러하고 실리프팅 하면 해결되네요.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겠네요. 네네. 환자분들 중에서 이런 형의 얼굴 형들을 좀 많이 오시는 편인가요?
네. 대부분 미국 사람들은 근데 이거 땅콩을 좋아해요.
음,
땅콩보다 광대 밑에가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꺼진 거. 보톡스를 위에다 맞아도 꺼지거든요.
네.
외국 사람들은 뭐 그냥 좋으니까 가만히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여기다 보톡스 놔서 꺼지면은 싫어해요.
음,
부작용 났다고 병원에 와서. 근데 요새는 꺼져도 필러로 다 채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리프팅으로 다 올려주면은 좋아지니까.
음.
뭐 해결은 간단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안면 윤곽 수술을 통해서 좀 약간 얼굴형이 좀 땅콩형처럼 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술로.
그런 경우도 실리프팅하고 필러로다가 교정이 가능하고요.
네.
안면 윤곽하면은 뼈 자체를 깎는 경우도 있죠.
네.
그렇게 되면 뼈에 의해서 이렇게 뼈의 볼륨에서 들쳐져서 올라갔던 부분이 쳐져서 내려오니까. 그래서 윤곽하신 분들이 많이 리프팅을 받으러 오시죠. 여기가 처지니까.
이제 그러시면은 그런 안면 윤곽을 통해서 실리프팅을 받으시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저도 좀 주변에서 수술 후에 처져가지고 시술을 통해서 개선됐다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 간단하게 이제 수술 통해서 만족도는 좀 굉장히 좋은 편인가요, 원장님?
당연하죠. 뭐 당연한 걸 물어보세요.
네.
<laughs> 네.
원장님 아까 말씀하셨을 때 팔자주름도 자주 웃으면 더 팔자가 깊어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땅콩 얼굴 같은 경우도 초기에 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아, 아까 팔자에서 움직이면서 말하면 떨 때마다 이게 들어가는데, 보톡스를 놔주면, 팔자 보톡스를 맞으면은 그 움직임이 훨씬 덜해요.
네.
그래서 필러하고 리프팅하고 보톡스를 하나 더 넣어야 되겠군요.
아,
그러고 이제 땅콩형 같은 경우 아까 했듯이 보톡스를 여기는 절대로 놓지 말라고, 턱 보톡스 턱에만 놓으라고 자기가 얘기를 해줘야 돼.
네. 네.
여기 전에 여기 맞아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몇 달 동안 고생했다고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는 방법이 하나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둘째는 이제 처져서 그렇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 처져서 그렇던데 집에서 뭐 하는 방법은 계속 잠만 자시면 됩니다. <laughs>
물 많이 먹고 일찍 자는 게 가장 좋다라는 그 옛날 말.
그렇죠. 그것도 아주 충분히 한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잠을 자고 주로 자, 잠을 많이 자면은 처질 확률이 확실히 떨어지겠죠.
아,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원장님, 오늘 그 패인 얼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네네.
정리해 주시죠.
아, 네.
해결책이 어떻게 됩니까? 패인 얼굴은. 공부를 열심히 했나 한번 점검.
네. 패인 얼굴은 이제 실과 필러와 보톡스를 통해서 개선이 가능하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공부 공부 제대로 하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러면 원장님 여기까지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네. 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남의원 원장 김응구.
리스펙트 마케팅 이상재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